오늘 본문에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러 가시는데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가십니다. 이들은 가끔씩 중요한 자리에 예수님과 함께 하였습니다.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그 사건에서도 이 세 제자는 함께 했습니다. 변화산에 올랐을 때도 이 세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 세 명은 특별히 예수님을 불렀던 것이죠. 그리고 십삼 장에도 보면 성전 파괴에 대한 말씀을 하셨을 때에 네 명의 제자들이 묻는데요. 그 중에 이 세 제자가 있습니다. 마치 삼인방이라고 할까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렇게 깨어있기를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 사람에게는 특별히 예수님의 지금 마음의 상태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지금껏 삼 년여 동안 볼 수 없었던 그런 예수님의 그 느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세 제자가 예수님에게 느꼈을 그동안에 느끼지 못한 그런 비통한 예수님을 그들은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을 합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예수님께서 내가 심히 심히 마음이 고되어서 죽을 정도로 힘들다 는 말씀을 하시고 깨어 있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말씀, 이런 모습은 지난 삼 년 동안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가지셨던 그 마음의 힘듦이 어떠한지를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데 아무런 통증이나 고통이나 그런 마음이 없이 그냥 편안하게 그냥 십자가를 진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모습에서도 보십시오. 땅에 엎드려, 땅에 엎드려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시는데 세 명의 제자들과는 조금 떨어졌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조금 나아가사, 누가복음에서는 돌 던질 만큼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밤이었던 시간이고요. 그리고 동산이었습니다. 소음 같은 게 없었을 시간에, 소음 같은 게 없었을 그런 장소에서 예수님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시는지 이 세 제자가 잠들지 않았다고 하면 들렸을 것입니다. 예수님 기도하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메시지 성경 이렇게 번역합니다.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나를 여기서 벗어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행하십시오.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먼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십니다. 유대인들은, 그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세례를 받으셨을 때에, 변화산에서 변형되셨을 때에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거기에 대해서 응답하시듯이 아빠, 아버지 그렇게 부르십니다. 요한복음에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신 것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고 해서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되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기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잔을 옮겨달라는 것입니까? 이 잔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본다면 그 잔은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하는 잔입니다. 죽음을 피해, 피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까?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진행되기를 기도하십니다. 자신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합니다. 기도는 내 뜻을 관, 관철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원하는 것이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 이렇게 이런 상황의 기도 속에 있는데 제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잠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도 중간중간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제자들은 잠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통 중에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기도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잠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의 모범을 보이셨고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광야로 가서 한적한 곳에서 새벽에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육 장에서는 산에 밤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광야로, 때로는 산으로, 때로는 새벽에, 때로는 오후 해질녘에, 저녁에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라는 명령도 하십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잠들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한 것인지, 정말 육신이 피곤한 것인지, 아니면 분위기 파악이 안 되는 것인지, 코로나십구로 우리는 많이 힘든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바이러스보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보다 우리가 불신앙의 바이러스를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시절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누굴 만나는 것도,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도, 함께 모여서 기, 기도하고 교제하는 것도 할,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밤이든 낮이든 아침이든 방이든 집이든 마루에서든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 기도하는 것은 밤이든 낮이든 새벽이든 또 아니면 방이든 교회든 혼자든 여럿이든 여러분 기도할 수 있습니다. 눈을 뜨고 눈을 감고 앉아서 서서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기도한 것처럼 무슨 일을 하든지 나의 일을 위해서, 나의 일을 앞두고 여러분 기도합시다. 아, 너 특별한 계획이 없다. 오늘 하루의 일과를 위해서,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할 때에 기도로 여러분 시작하십시오. 두 번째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영적으로 무감각해지지 않도록 우리가 함께 깨어 기도합시다. 세 번째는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소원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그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나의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어야 하겠습니다.